뚱, 뚱아, 이리 와, 뚱이 이리 와. 뚱이. <laughs> 뚱이 잘 있었어? 엄마 토했나 보다.
음. 이 년 반 전에 얘랑 같이 사진을 찍다가 하품을 했는데 입 안에서 이렇게 동그란 게 뭐가 나 있어가지고 그거를 알게 됐어요. 생긴 걸. 처음에 병원 갔었는데 수술이 좀 어렵다, 어렵겠다 해가지고 안락사를 권유를 해가지고
이 자식 같은 거를 <laughs> 그래 보낼 수는 없잖아.
진물이랑 피랑 가끔 나요. 바닥에 놔두면 잘 못 먹어서 잘 씹기 쉬운 그런 간식 일부러 골라서 줘요. 조금이라도 밥도 좀 먹고 싶은 거 먹고 간식도 먹고 싶은 거 먹고 그랬으면 좋겠는 바람이 있죠.
너무 크다. 둥이는 어, 구강암에 지금 걸려있는 상태고요. 종양이 너무 커요. 네, 너무 커가지고 어, 턱뼈에, 턱뼈의 한 육십, 칠십 퍼센트를 다 녹였어요. 사실 힘든 상황이에요. 네, 쉽진 않아요.
저희가 육안적으로 봤던 것보다 씨티 영상상에서 종양 침습 정도는 굉장히 심한 정도고요.
쉽지는 않겠지만은 들어가서 살펴보고 살릴 수 있다면 이 어금니 한 개만이라도 살려보도록 노력해볼게요.
아, 심한데?
어, 이 정도면 선생님 지금 아직